당신의 사연에 공감하고 경청할 수 있는 사람.
한 중년의 여성분이 같이 살던 사람이 소장을 보내왔다며 찾아오셨습니다.
재산분할로 제 아파트의 반을 달라네요.
남편분이신가요?
전혀요. 일하다가 사귀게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남자 형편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지낼 곳도 마땅치 않은 것 같아서 당분간 제 아파트에서 지내라고 했던 건데
동거를 하다가 헤어진 사이에서도 소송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렵게 사는 게 안쓰러워서 제가 생활비도 내주고 빚도 대신 갚아주고 했거든요. 지난달에 여자 생긴 거 저한테 들키니까 말도 없이 갑자기 집을 나갔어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고운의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에피소드는 사실혼 관계 또는 동거관계에서 발생한 분쟁입니다. 주변에 결혼식은 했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같이 사는 부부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연인 관계에서 같이 사시는 그런 커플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헤어지는 과정에서 금전적인 문제나 형사사건 같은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건에서 여자분이 받은 소장은 사실혼 해소를 원인으로 하는 재산분할 청구 소송의 소장이었는데요. 상대방 쪽에서는 사실혼 관계가 당연히 인정된다는 전제하에 이제 재산분할 청구를 한 것인데, 반대로 이제 여자분의 입장에서는 5년 동안 같이 산 것은 맞지만 남편은 아니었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사실혼과 관련된 쟁점들 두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렇다면 사실혼이 정확하게 무엇인가? 사실혼은 사실상 혼인생활을 하면서 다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부부관계라고 이제 정의가 되는데, 조금 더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가족들이나 지인들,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인식을 하기에는 부부와 이제 똑같이 인식이 되는데, 단지 혼인신고만 하지 않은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결혼식을 하지 않고 이제 같이 오랜 기간 동거를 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사실혼 관계인지 아니면 연인 사이에서 같이 살고 있는 건지 좀 애매해 보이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건에서는 상대방의 외도로 인해서 이제 헤어진 상황인데 사실혼 관계가 맞다면 유책 배우자가 먼저 소송을 할 수 있는가? 사실혼 관계는 대부분의 영역에서는 혼인신고를 한 법률혼과 거의 비슷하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제 몇 가지 부분에 있어서는 법률혼과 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이제 법률혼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인데, 혼인신고를 한 법률혼의 경우에는 만약 배우자가 이혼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배우자의 귀책사유, 정당한 이혼 사유 없이는 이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유책주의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반면 사실혼의 경우에는 배우자가 헤어지는 것에 동의를 하지 않더라도 유책 배우자의 일방적인 통보로 사실혼 관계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도 만약에 사실혼 관계가 맞고 상대방의 외도로 헤어지게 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사실혼 해소를 통보하고 집을 나가버리면 이제 그대로 사실혼 관계는 끝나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만약 사실혼 관계가 맞다면 여자분 쪽에서는 단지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람나서 집을 나가버리고 제 아파트를 달라고 하니 억울해요.
부부관계가 아니라는 점을 입증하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도 우리가 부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닙니다. 저 사람이 사람들에게 제 남편이라고 하고 다녔어요.
증거들을 분석한 결과 부부관계가 아니라는 내용을 찾았습니다. 다행히 재판은 승소했지만 마음의 상처까지 아물기에는 항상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사건처럼 사실혼 관계 해소를 원인으로 한 재산분할 청구 소송에서는 이혼 소송에서의 재산분할 청구 소송과는 다르게 좀 추가적인 쟁점이 있습니다. 혼인신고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사실혼 관계가 맞는지에 대한 판단이 먼저 필요한데요. 만약 사실혼 관계 자체가 인정되지 않는다면 사실혼 관계를 전제로 한 재산분할 청구는 애초에 받아들여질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결혼식을 했거나 아니면 두 사람이 같이 아이를 낳아서 기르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는 사실혼 관계가 비교적 쉽게 인정이 되는데, 결혼식을 하지 않고 오랜 기간 같이 이제 생활을 한 경우에는 관계 실체 자체가 실제로 모호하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인지 여부가 이제 재판의 가장 큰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처럼 사실혼 관계를 방어하는 이제 소송을 대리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실제로 이제 동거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하셨기 때문에 외부에서 봤을 때 좀 부부 관계로 보일 만한 그런 불리한 증거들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때에는 반대로 진짜 부부 관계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좀 이례적인 부분들을 잘 주장을 해서 이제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지 않는 부분을 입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건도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예를 들면 서로의 가족들을 만나본 적이 없다거나 명절을 각자 보낸다거나 아니면 소액의 돈이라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다거나 이렇게 부부 사이에서 좀 하지 않았을 법한 좀 이례적인 부분들을 잘 주장을 해서 입증을 해서 승소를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실혼 관계와 관련된 분쟁들, 특히 법률혼과 사실혼이 차이가 남으로써 발생하는 이제 분쟁들이 상당히 많고, 특히 이제 상속과 관련된 부분은 가장 큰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차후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먼저 첫 번째, 같이 오랜 기간 생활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혼인 생활에 실체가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위자료나 재산분할 같은 경우는 이혼소송과 거의 동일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 상황이 사실혼 관계 자체가 애매한 경우라면 미리 대비를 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쉽고 유익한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